저희는 오늘 해안사구에 왔습니다. 태안에 있는 신두리 해안사구라고 합니다. 저거 너무 맛있겠다. 오뎅 호떡 떡볶이.
하나 먹고 갈래?
그래?
어린데 손끝도 야무지고.
저 떡볶이 1인분이랑
네.
오뎅 5개.
이쁘기도 하고. 어서오세요. 네.
맛있어?
응.
그러니까 지네끼리 한 거야. 네, 어서 두 개 주세요. 네.
여기가 바로 해안사구 출입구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먹은 분식집.
오뎅을 무려?
겨우 9개밖에 안 먹었습니다. 아, 저기 진짜 맛있다던데.
응. 아, 코스가 A, B, C 세 개가 있네.
ABC 있어, 맞아. 지금 제일 짧은 게 이렇게 가는 A 코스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가면 B 코스, 맨 위에까지 가면 C 코스.
응. 근데 각각 걸리는 시간이 적혀 있어. A 코스는 30분 정도, B 코스는 60분에 C 코스는 2시간 걸리네.
2시간. 4km.
그 정도 걸을 수 있잖아. 우리 도보 여행도 했는데.
C 가자고? 근데 오늘 모래 언덕 보고 싶으니까.
응. 일단 A를 한번 그러면 거기서부터 다시 결정해보자.
이렇게 갔다가 그래, 일로 갈지?
힘든지. 어,
여기 염난개 달란개 있다.
그게 뭐야?
염난개랑 달란개.
개를 볼 수 있다는 소리야?
응. 이거. 개. 반려동물 안 된다.
아, 그러네.
응. 그리고 이거 지정된 탐방로에서만 꼭 해야 된대. 왜냐면 그냥 막 가면은 사구가 무너지니까.
아,
개방 시간은 11월에서 2월은 5시까지, 나머지는 6시까지.
까지. 음.
여기 입장료가 없습니다. 그냥 오면 돼요. 오, 신기해 벌써.
이게 우리나라 풍경이야?
<laughs> 그러니까 약간 진짜 뭐 테마파크 이런 거 같지 않아?
어. 그치.
응.
근데 신기한 거는 여기서 고개를 왼쪽으로만 돌리면 바다야.
응, 응. 아, 응.
뭔가 저 풍경도 되게 낯설어.
맞아.
어, 어떻게 신발 이거 잘못 신고 온 것 같다, 왠지 느낌이?
그러니까 이거 사람들 보니까 신발 아예 벗고 가던데.
응. 아, 진짜?
근데 이거 모래가
응.
조금 엄청 고와.
그러니까.
이게 바람을 타고 와가지고 쌓인 거기 때문에 엄청 가벼운 것만 올 거 아니야.
아, 그러네.
그래서 그런가 봐.
어, 여기 벌써부터 뭔가 특이해.
어?
열매.
우와. 근데 이거 우리나라 식물 아닌 거 아니야?
벌써 재밌는데? 어, 근데 이런 거 탐방로 되게 잘 해놨다.
응. 응.
걷기 편한데?
응. 여기 주차장부터 진짜 잘 해놨어.
왜 몰랐지? 이런 게 있는 걸? 우리 태안 몇 번 왔잖아.
그러니까. 맞아. 꽃게만 잡아가지고. 단점은 저 입구에서 진짜 조금 걸었는데 모래가 엄청나게 많다. 신발에 지금.
난 아직은 괜찮다.
그래? 새 신발.
어, 신발을 좋은 걸 신으면 안 되겠다, 여기는.
여기 여름에 와도 이쁘겠다. 아, 근데, 응.
뭔가 꽃이랑 이런 거 많이 필 때 오면은 되게 풍경 좋을 것 같은데?
응. 응. 풍경 진짜 예쁠 것 같아.
약간 제주도 오름 느낌 나지 않아?
어, <laughs> 맞아.
<laughs> 그치?
나도 딱 생각했어. 제주도 느낌 딱 나.
맞아.
오.
약간 지금 이런 걸 봐도 우리는 볼 수가 없어.
응. 어, 해당화가 있던 자리.
어, 해당화가 있던 자리.
해당화였던 것. 저걸 봐야 돼.
뭐?
저 보면은 저 이제 모래 저 바람 자국 있잖아.
어, 어,
저거 보이나? 오, 엄청 외국 같아 그냥.
진짜.
와.
와, 저 무늬가 너무 신기해.
어. 저 바람 물결 무늬 그치?
어, 모래 파도.
모래 파도? 오, 역시 문과.
어, 문과의 힘.
아, 그 풍경도 진짜 예뻐 이렇게 보면.
그니까,
자기 사막에 온 사람 같아.
나 사막 여자야. 근데 지금 우리 1월인데도 약간 지금 햇빛 때문에 엄청 조금 뜨거운 느낌 드는데 여름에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응. 응. 아, 맞아. 여기 여름에 장난 아니래.
약간 그늘이 없잖아.
그치, 그늘 1도 없지.
어.
어, 이거다. 태안 신두리 해안사구
<laughs> 뭐 이렇게 비장해.
라고 합니다. 모래언덕. 와, 저기 이미 엄청 사막 아니야?
그치.
어.
사막은 아니지, 오빠. 여기.
왜? 아, 그치. 사막은 아니지. 사막은 보니까 비가 적게 와야 사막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아, 맞네. 저기서 사진 찍네. 와, 와, 진짜 사막.
사구.
사구. <laughs>
듀운.
듀운. 게임 중에도 듄 있는데 엄청 옛날 게임. 명작이지.
영화도 듄 있잖아.
영화도 있어?
어. 영화 듄이 더 유명하지, 게임보다.
그래? 난 영화 모르는데.
그래?
책 듄도 있잖아.
책이 원작이고.
아, 그래? <laughs> 똑똑한 척 하지 마.
똑똑한 거지.
와, 짱 신기해.
진짜. 이거 그냥 사진만 찍어서 올리면은 우리나라라고 생각 못 할 것 같아.
어, 어. 진짜. 이게 어떻게 우리나라야.
개미귀신.
개미귀신? 개미귀신 한번 보고 싶었는데. 이 개미귀신 진짜 강력해.
진짜?
모래 파가지고 구덩이 만들거든?
어, 어,
근데 그럼 이제 다른 곤충들이 막 지나가다가 탁 빠져.
어, 응,
그럼 못 헤어나와. 그래서 제가 이렇게 V자로 있는데 거기 밑에 숨어 있다가 잡아먹어.
어, 어, 어. 구멍 안에서? 어.
짱 세제.
근데 개미도 굴 파잖아.
응. 개미 잽단. 신기한 게 개미가 거기 빠지잖아?
어.
거기 못 올라가.
신기하네.
그 언덕이라고 해야 돼? 그 경사를.
어.
기술자야, 쟤.
보고 싶은데?
<laughs> 그치?
모래만 보고 간다, 이제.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저긴 기다려서 사진 찍을 만한 가치가 있어, 그치? 여기가 제일 아마 사막 같은 그 장소인 것 같아.
모래 언덕이라고 부르더라고.
여기를
여기를
포토존이라고 친절하게 써져 있습니다. 여기가 가장 메인인 포토존인데 입구에서 한 5분? 이 정도만 오면 바로 나옵니다. 여기서 한번 볼게요. 여기.
진짜 신기해.
그치? 여긴 진짜 사막 그 자체야.
사막.
<laughs>
근데 어떻게 저렇게까지 쌓인 거야? 그리고 안 흘러내려?
그치? 이게 아주 미묘하게 그냥 간신히 붙들고 있는 거지. 와. 더 이상 볼 게 있을까요?
아니, 개미지옥?
개미죠?
아, 개미 귀신, 개미 귀신.
개미 귀신.
배 찾아야지.
걔 추워서 지금 쉬고 있을걸?
오늘 따뜻하잖아.
아, 한번 보자 그럼.
개미지 귀신이 개미 사냥하는 거 보고 싶다.
아, 여기 시원하다. 시원하다라는 표현이 겨울에 맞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쾌적함이 느껴지지 않아?
어, 뭔가 상쾌해.
아, 여기 억새마을인가 봐.
어, 여기도 진짜 예쁘겠다. 다 이렇게 무성하게 크면은.
응, 맞아. 가을에 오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어, 진짜.
탐방로 잘 만들어놨다.
그치?
응.
난 끝까지 그 모래만 있었으면은 조금 힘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아. 아, 그래? <laughs> 아.
그럼 신발에 모래 들어간 거 다 털고 누가 대체 맨발로 다닌다는 거야? 여기 맨발로 다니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요새 맨발 유행이야.
아, 진짜?
건강에 좋다고.
오,
아,
산림욕.
피톤치드. 흡입.
어렸을 때 산림욕이라는 말 진짜 이해 안 됐는데 해수욕은 이해되잖아.
어쨌든 들어가는 거니까?
근데 산림욕은 왜 도대체? 근데 나이가 드니까 이해가 되네.
난 아직 모르겠다, 20대라서. <laughs> 아, 근데 진짜 도시에 있다가 이런 데 들어가면은 엄청 상쾌함이 느껴져.
맞아, 맞아. 상쾌함 가득.
어. C 코스는 생각보다 힘듭니다, 여러분. <laughs>
힘들다고?
아이는 갈 수 없습니다.
애들은 조금 재미없겠다.
애들은 재미없겠다. 애들은 뭐 있을 때 와야 될 것 같아. 곤충이나 동물이나 이런 거.
아, 애들 환장할 것 같아.
그치?
여기 도마뱀이 그렇게
새소리야, 고라니야?
새.
아까 그 생각?
고라니 소리 들으면 고라니인지 아닌지 헷갈리지가 않아.
응. 고라니 딱 고라니야?
누가 들어도 고라니야. 와, 이쁘다.
진짜 예쁘다.
이 사구에서는 이렇게 멋진 해안 풍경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 풍경 역대급인데 나는?
<laughs> 좋다 진짜.
너무 좋은데?
이쪽은 이제 해변으로 나온 길입니다. 여기가 아까 계속 걸어 다녔던 거기고, 이 우측으로는 바다가 있어서 아주 풍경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구 지나서 숲 같은 데로 들어갔다가 갈대밭 한 바퀴 돌고 해변으로 가는 코스. 그게 여기의 코스 같아요.
여기 좀 고운 모래.
무언가의 사인이다.
뭔지 알겠다.
뭐?
개미 귀신.
<laughs> 그럼 여기?
어.
아야!
아이씨.
<laughs>
아, 맨날 속여. 진짜 어이없네. 안 나올 거 알았는데도 왜 난 놀라지?
이제 저기 끝이 보입니다. 오늘 신두리 해안사구를 왔었는데 아주 기대 이상으로 되게 좋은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아, 원래는 모래 언덕만 궁금해서 보려고 했는데 그거 말고도 탐방로 자체도 되게 볼 게 많았고 탐방로 자체도 되게 잘 돼 있어서 걷기도 되게 편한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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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돼 있었어, 정비가.
그치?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뭔가 이상하긴 했지만. <laughs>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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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뜨든, 뜬.